안녕하세요. 더빙 스쿨의 닌자쌤이에요. 선배츠카노 더빙 서구리 닌자 박스 반. 오늘은 수학 1단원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어요. 노드르 토니 히치리니 1두거르 유스 수르드기 꾸츠츠게. 수학 책 팔쪽을 열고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?

맞아요. 뭔가 를 세고 있는 중이에요. 책꽂이에는 책이 한 칸에 열권 있습니다. 책은 모두 몇 권인가요? 넘 히든 밴 맞아요. 모두 90권이죠. 90권. 약조. <목소리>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세었나요알아가10 <목소리> 20 30 40 50 60 70 80 90 권입니다. 아로 <목소리> 허40 50 6 짤. 다 다른 방법은요. 고가요 책꽂이 한 칸에 열권 있으니 열 권씩 아홉 칸 있으니까 구십 권입니다. 아론 남라 남. 책꽂이 위에는 어떤 물건이 있나요? 마 동전, 지우개, 연필, 빨대. 자세히 보니, 단추와 빨대네요. 단추는 모두 몇 개일까요? 900개입니다. 200개. 어떻게 세웠나요?

1 0 0 개씩 아홉 통이 있으니까 0 0 개입니다. 니빨 때는 모두 몇 개일까요? 서로 니 개입니다. 어떻게 세었나요? <목소리> 맞아요. 한 통에 100개씩 있으니까 100, 200, 300 700개입니다. 약닉0 0다아서0 0 0 0 0 0 다른 방법은요. 알아한 통에 백개씩 일곱 통 있으니까 7 0개입니다 닉 사원 종사 이번엔 모두 활동을 하는 친구들을 한번 볼까요? 준기와 친구들이 색종이로 꽃을 만들고 있네요. 가사 친구들이 만든 꽃은 모두 몇 송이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흑도 니 히트 백송이가 들어있는 상자는 모두 몇 상자입니까? 시르즈트 벤웨 맞아요 세 상자입니다. 열송이가 들어있는 상자는 모두 몇 상자입니까? 아론 시크 치즈 박아 하르 히트 벤웨 맞아요. 두 상자입니다. 저 친구들이 들고 있는 꽃은 모두 몇 송이입니까? 된르자 맞아요. 네 송이입니다. 약저 모두 몇 송이입니까? 긋 맞아요. 삼백 이십 이입이입니다 i p Sa, Songi, Mida. Goronzo, 개씩 r 상자니까 u n s t 라